날을 열어주신 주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. 과거의 지난 날들에 대해서 매어 있지 말게 하여 주시고 새롭게 시작한 한 날 한 날이 하나님 앞에 새날인 줄 믿고 과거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자유하여 오늘을 꿈꾸며 내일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허리 협착증으로 함께하지 못하는 우리 최영애 권사님 주께서 굽어 살펴주시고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이제 이 새벽을 열며 오늘 한 달을 열며 이천이십이 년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그 삶 속에 주님의 빛과 소망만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